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신명기 20장입니다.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과 지침. 요절은 1절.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해 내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20장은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에 하고 시작이 됩니다. 1절 상반절. 출애굽기에서는 430년이 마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 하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12장 41절. 그리고 민수기에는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는 명령이 1장 3절과 26장 2절 두 번 나옵니다. 왜냐하면 1차 계수함을 받은 군인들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진멸되었기 때문입니다. 2장 16절. 이상에서 보는 바대로 지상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요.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군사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대적과 싸우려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훈령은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실성이 있는 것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9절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 둘째 단원 10절에서 20절 여호와의 군대의 작전 지침. 첫째 단원 1절에서 9절 분석도표 주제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 첫째 단원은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란 덩치만 크면 된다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정신적으로 무장이 되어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점을 신약성경에서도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도표를 보시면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를 중심으로 1. 말과 병거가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2. 전투에 임하기 전에 제사장이 백성에게 고하여 할 말씀과 3. 유사들이 백성에게 고하여 할 훈령을 말씀하고 4. 마지막으로 유사들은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에 겁내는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가라 하고 말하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떨어질까 하노라 하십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9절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의 1절 상반절 1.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하십니다. 1절 중반절 기역. 왜냐하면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1절 하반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수 있었던 것도 여호와께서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셨기 때문이요. 출애굽기 3장 12절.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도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1장 5절. 니은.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해 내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씀을 명심하십시다. 바로의 노예였던 저들을 구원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출애굽 행사는 은혜 면에서도 원리가 되는 사건이요, 능력 면에서도 원동력이 되는 행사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신약의 성도들에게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은사라는 건 거죠. 로마서 8장 32절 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신뢰할 수 있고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8장 31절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뢰할 수가 있는 것으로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2. 이를 믿기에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거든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2절 기역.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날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 3절 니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을 치고 너희를 구원하시는 자니라 하고 4절 선포하라 하십니다. 이 책을 읽는 형제라면 이 말씀이 결코 새로운 말씀이 아닐 것입니다. 문제는 사도 바울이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한 고백처럼 디모데후서 1장 12절 의뢰하고 의탁할 수가 있느냐에 있습니다. 우리는 믿기는 하는데 의뢰는 하는데 의탁, 즉 맡기지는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결국 그것은 불신앙인 것입니다. 3. 지휘관과 같은 유사들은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5절 상반절 기역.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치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가라. 5절 하반절 니은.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가라. 6절 디귿. 여자와 약혼하고 그를 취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가라. 7절 하고 훈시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명하는 의도가 무엇인가? 만일 그들을 배려함에서라면 그런 자는 처음부터 모병에서 제외했으면 될 것이 아닌가? 리을. 이 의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훈령을 하는 현장이 어디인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싸울 곳에 가까이 가거든 2절 라고 한 전쟁터라는 것입니다. 세 경우의 공통점은 전사하면 이라는 말씀입니다. 전쟁터에 이르게 되자 새 집을 건축한 자, 포도를 재배한 자, 여자와 약혼한 자들은 전사하면 이라는 뒤를 돌아보게 하는 미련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해 왔을 것이란 점을 짐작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이 점을 주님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 그런 자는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4. 그리하여 유사들은 오히려 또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에 겁내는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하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8절 상반절. 기역. 결론은 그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떨어질까 하노라. 8절 하반절 라고 한 말씀으로 귀결이 됩니다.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은 분명해졌습니다. 새집, 포도원, 약혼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이유에서 이건 두려워서 마음에 겁내는 자인가 아닌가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2장 4절. 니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피란 후에 군대의 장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하십니다. 9절. 이것이 여호와의 군대의 정신무장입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우리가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치 못한 자이기 때문에 전투에서 면제되었다면 행운으로 생각할 것인가? 아니면 부끄러운 일로 여길 것인가? 둘째 단원 10절에서 20절 분석도표 주제 여호와의 군대의 작전 지침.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여호와의 군대의 작전 지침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할 때를 중심으로 1. 그 성에 먼저 평화를 선언하라 하고 2. 만일 평화하기를 싫어하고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애워쌀 것이요. 3. 그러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합니다. 왜 그래야만 하는가? 가증한 일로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여호와께 범죄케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단원 10절에서 20절 여호와의 군대의 작전 지침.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할 때 10절 상반절 1. 그 성에 먼저 평화를 선언하라 하십니다. 10절 하반절. 그래서 모세가 우선적으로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을 전했던 것입니다. 2장 26절. 기억 그 성읍이 만일 평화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온 거민으로 너에게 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합니다. 11절. 2. 만일 너와 평화하기를 싫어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12절 상반절.
니은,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의 손에 붙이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속의 남자를 다 쳐 죽이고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육축과 무릇 그 성중에서 네가 탈취한 모든 것은 너의 것이니 취하라. 네가 대적에게 탈취한 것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것인즉 너는 그것을 누릴지니라 합니다. 12절 하반절에서 14절. 3. 그런데 네가 너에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15절. 기역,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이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대로 하라. 16절 17절. 즉 가나안 족속은 진멸하라는 말씀입니다. 니은, 왜냐하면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케 할까 함이니라 하십니다. 18절. 일견 무자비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더욱 큰 비참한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을 아셨기에 이렇게 명하셨으나 디귿 사사기 1장에 보면 쫓아내지 못하였다는 말이 9번이나 나오고 3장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마침내 가나안 사람 사이에 거하여 통혼하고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합니다. 사사기 3장 5절에서 6절. 끝내는 여호와의 군대의 작전 지침을 거역했다가 예루살렘이 멸망을 하고 성전이 불에 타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추방을 당하는 심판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군대의 작전 지침입니다. 4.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제사장이 여호와의 군대에게 행한 훈령에 대해서. 니은, 유사, 지휘관들이 돌아가라 한 대상에 대해서. 디귿, 진멸하라와 평화를 선언하라 한 작전 지침에 대해서.